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강남이라니. 너랑 같이. 응, 일로와. 늦었어, 늦었어. 가자, 가자. 가자. 늦었어. 늦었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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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녕하세요. 저 오늘 두 시에 오기로 했는데. 네, 맞아요. 청아, 진정 좀 해라. 여아예요. 중성화 했어요. 네. 네. 어, 십일월 십일일로 알고 있어요.
십일월 십일일이요?
네.
몇 살이에요?
어, 지금 십일 개월 됐어요.
십일 개월이요?
네. 아직 일 년이 채 안 됐죠.
그러면 십구 년.
네. 조용히 해.
십구 년 십일월.
청아, 병원 왔어. 아이고, 안 돼. 시끄러워.
야, 야, 너 이렇게 까맣게 야.
얘가 아직 나이가 엄청 어린데다가.
예. 야.
올릴까요?
예. 형이야. 몸무게 한번 재보자. 발사이지. 오호. 이 자식 봐라. <laughs> 쏘지 마보세요. 장난하는 거 아니야.
예, 구분을 못해요. 일로와, 청이.
얘 몇 킬로 나가네?
이, 이 제가 재봤을 때 십팔 킬로그램까지는 제가.
눈도 좀 적은 것 같네요.
근데 이쪽은 소안구에, 그러니까 어렸을 때 처음 올 때부터 눈이 좀 작아서
네. 어, 오른쪽이 아기 때부터. 얘 언제부터 길렀어요?
얘 이 개월 때부터요.
이 개월령부터.
네. 처음에 데리고 올 때부터 너무 작아서 병원에 한번 데리고 가봤는데 이건 어떻게 고칠 수 없다 그러더라고요. 눈이 작은 거는.
네, 네.
그리고 그걸로 인해서 아마 이 시력도
예.
없거나 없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예.
근데 당시에 제가 손가락을 이렇게 가져다 대면 눈은 좀 감더라고요.
네.
그래서 아, 시력이 좀 나, 사람으로 치면 좀 나쁜 정도인가 싶어서 있었는데
예. 예.
사 개월 때, 사 개월 정도에 한번 포도막염이 한번 오고, 네.
사 개월령에.
그리고 네.
잠깐만요. 잠시만요. 이 개월령에 입양을 했는데 오른쪽이 눈이 작았다.
네.
그 다음에 사 개월령에 오른쪽에 포도막염이 왔었고, 그 다음에
네. 그래서 그때 당시에 포러스 안약이랑 그 다음에 오플로삭신인가 그 항생제 안약이랑 그 다음에 인공눈물을 처방받아서 그거를 넣어주니까 많이 나아졌다라고 얘기를 들었고 이제 안 와도 된다라는 얘기까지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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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약을 넣으려고 하면은 이 입을 드러내기는 해요. 잇, 잇몸을 이렇게.
음, 만약에 협박을 하고 그러면 입을 좀 묶을게요.
그래서 네네네, 괜찮습니다.
예, 예, 예.
뭐 검사 진행하는데 불편한 게 있으면 얘가 불편하더라도 다 괜찮습니다.
예, 예. 스트레스 좀 받아요, 오늘.
네, 괜찮습니다.
예, 그리고 시간이 일반적으로 안쪽까지 검사하고 그러려면 두 시간은 걸리거든요.
네. 네네.
얘는 조금 더 걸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예. 잘 이렇게 따라주면은 좀 잘 되는데 그게 자신이 없네요.
네.
이 녀석은 어떨지 모르겠어요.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검사하는 동안에 가능한 보호자는 병원 안에 안 계시는 게 좋고, 근처에서 차 한잔하고 계시면.
네. 아, 네, 저희는 나, 예, 나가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다 되는 거예요?
어, 지금 검사 끝났는지 아니면은 또 뭐, 뭐가 필요한지
다 됐대?
얘기를 들어봐야지.
네.
네.
어, 일단은 보면은 초음파를 보게 되면 이제 오른쪽 눈은 지금 안 보이고요.
네.
망막이 이렇게 깨끗하게 보이면 얘도 본다라고 판단하거든요.
네네네.
이건 오른쪽 망막이에요.
네.
근데 이건 왼쪽 망막이에요.
아예 아무것도 없네요.
예, 아무것도 안 보이죠. 그러면 얘도 못 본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네. 네.
망막에 혹시 무슨 문제가 있진 않나 해서 망막까지 눈 안쪽은 다 봤는데 왼쪽은 문제 없어요.
네. 네네네.
그 다음에 왼쪽 눈은 이, 이게 왼쪽 눈이죠, 본인의.
이게 큰 눈은 문제가 없는 거고. 네. 네네네.
그러니까 본인의 왼쪽 눈, 오른쪽 눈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네네네네.
왼쪽 눈은 문제 없어요. 근데 오른쪽 눈은 보게 되면 초음파를 보면 눈이 많이 작아요.
네. 네.
이게 오른쪽이고 왼쪽인데 실제로 크기를 재보면
네. 네.
<clears throat> 요거는 오른쪽 눈이고 요게 아니, 왼쪽 눈이고 오른쪽 눈이에요.
네네.
이, 이 크기가 일 점 팔이 센티미터, 일 점, 한 영 점 이육이라고 해도 이오 정도죠.
네네네. 오 정도. 네.
영 점 이오 센티미터죠.
네.
굉장히 작죠. 요거는 아까 그거는 세로로 자른 거고 이건 가로로 자른 건데 보게 되면은 이거는 눈이 동글긴 한데 애들이 가만히 안 있으니까 어디를 자르냐에 따라서 길이가 조금씩 틀어지는데 크게 나오는 게 여기 정상이에요.
네. 일 점 예. 네.
일 점 구인데 일 점 오니까 한 영 점 사 정도가 많이 작죠.
네.
작은 것만이 아니고 문제가 뭐가 있냐면 백내장도 있어요.
네.
여기 보면 여기는 수정체가 눈이 여기가 빨갛게 출혈이 있으니까 안 보이는 거예요.
아.
눈 안이.
네네.
근데 초음파를 보게 되면 이게 정상적인 초음파인데 이거 하얀 거 보이시죠?
네네네.
이건 백내장.
아.
백내장이 있고 요 뒤에 보면 여기 실 같은 게 이렇게 연결돼 있는 게 보이는데 요거는 눈을 만들 때 혈액 공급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
네. 예. 네. 네. 네네네.
그 굵은 그 혈액 공급을 했던 그 저기 그런 혈관들이나 이런 것들이 태어나면서부터 이제 없어져야 되는데 그게 안 남, 안 없어지고 남아있는 기형일 거예요, 아마.
네. 네. 아. 네네네.
예. 근데 기형인데 포도막염이 오는 이유는 기형이라면은 수정체하고 눈 사이즈만 작은 게 아니고 나머지 눈 안에 있는 여기에 혈관이 많거든요.
네. 네.
홍채, 홍채, 모양체, 맥락막이라고 하는 눈 안쪽에 가면 그게 혈관막이라고 하는데 이게 약하니까 출혈을 일으키고 포도막염을 일으키고 아마 그럴 거예요.
네. 네네네. 네. 그러면 지금 청이는 백내장을 앓고 있다고 표현해야 되나요?
백내장이 지금 있는 거죠. 처음은.
백내장이.
근데 그전에는 있었는지 없었는지 전 모르죠. 검사를 안 했으니까, 안 해봤으니까.
네. 네네.
근데 실제로 백내장이 뭐가 백내장인가 하면 눈 안에 요게 수정체거든요.
네.
여기가 하얘지는 게 백내장이에요. 여기 각막이고 여기가 전안방이고 여기가 수정체고, 왼쪽은 정상이니까 이렇게 보이잖아요.
네. 네.
그런데 오른쪽은 이렇게 출혈이 되니까 안 보이죠.
아.
뒤가 안 보이잖아요.
네.
예, 여기 출혈만 있고.
네.
이해되세요?
네네네.
예. 그런 상황인데요.
네.
결국은 포도막염이 온, 포도막염이 온 거, 오는 건, 포도막염은 뭐가 포도막염인가 하면 눈에 포도막이라고 하는, 아까 말씀드렸던 홍채, 모양체, 맥락막, 요거를 포도막이라고 그러는데, 그 세 개를 거기에 염증이 온 걸 포도막염이라고 하는데, 그게 염증이 오게 되면 출혈이, 출혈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고, 충혈이 되는 경우도 있고, 안압이 좀 낮아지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증상들이 나타나거든요.
네네. 아, 그 세 개, 네네. 네. 네.
여기 보면은 충혈도 되고 그래 있지 않나요? 네, 좀 약간 심하진 않지만, 예.
네네네. 그렇죠.
이해되셨어요?
네.
그래서 포도막염 치료를 일단은 해봐야지 될 거예요. 근데 원래 기형으로 태어났기 때문에 눈도 작고 백내장도 아마 태어나면서부터 있었지 않았을까 싶어요.
아. 네. 네네. 네.
음, 요거가.
어, 저 그 병원 갔을 때 백내장기가 이- 있다라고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여기 지금 요 저기 눈이 보이지 않더라도 여기가 빨가니까 뒤 눈을 못 봐도 초음파로 보게 되면 이렇게 백내장이 있고 수정체관도 남아 있고.
그쪽 작은 눈에. 총, 예. 네.
예. 이해되셨어요?
네.
예. 포도막염 치료를 해야 되는데 포도막염 치료는 뭔가 하면 스테로이드예요.
네. 아, 네.
스테로이드를 고용량으로 써서 여러 경로로다가 먹기도 하고 주사 맞기도 하고 안약을 넣고 그래야 되는데, 아,
네. 네.
제 스테로이드 몇 먹어, 먹였어요?
를 쓴 지가 좀 되, 오래됐죠. 먹인 거는 조금 더 전에 먹였었고요.
음.
그때 한 일주일 정도 먹었었어요. 애가 먹으면 오줌도 많이 싸고 잠도 많이 자고, 예.
맞아요. 밥도 많이 먹고 물도 많이 먹고 그러거든요. 근데 포도막염을 제 가라앉히는 가장 좋은 방법, 이제 치료, 주치료는 스테로이드예요.
그러더라고요.
그거를 다경로로 안약도 넣고 약도 먹고 안약도 넣고 그 다음에 카라 씌워야 되고 눈을 비비니까요.
네 칼을 씌워야 돼요.
결막하 주사라고 안과 영역에서 많이 하는 주사예요. 가만있어.
네. 네.
여기가 볼록해졌죠?
네네네네.
여기다가 주사를 놓은 거예요.
네.
요게 아령처럼 요렇게 흡수가 될 거, 내려올 거예요.
네네네.
그런 다음에 서서히 흡수가 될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카라를 꼭 씌워 놓으셔야 돼요. 포도막염은 쟤는 회복되는데 기형인 애들은 좀 시간이 더 걸릴 수 있어요.
네.
다른 애들보다.
네.
그 다음에 어떤 경우는 잘 흡수가 안 돼서 출혈이 흡수가 안 되는 경우도 있고요.
네.
재발할 가능성이 있고.
네.
예.
그래서 이제 여쭤보고 싶은 게, 제가 이제 저 녀석이 눈이 작으니까 눈이 아무래도 약하니까 이런 일이 계속 일어나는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이런 일이 자꾸 일어날 수도 있나요?
네. 그럴 수 있어요.
자주 일어날 수 있.
반복해서. 예.
그러면 저희가 이 일어날 때마다 병원에 다녀야겠지만 예방할 수 있는 뭐 눈을 강하게 만든다거나 영양, 영양제를 맞는다 이런.
일단은 그런 건 없어요. 그런 건 없어요. 예.
아, 그러면은 저희가 행동에서 뭐 조심해야 된다거나.
예. 특별하게 어떻게 해드리, 해줄 게 없어요.
아, 그럼 이 포도막염이 왜 왔는지도 알 수가 없는 건가요?
특정 짓는 게 쉽지가 않아요. 너무 많아서 원인이.
아, 아이고.
예. 사람도 그래요. 포도막염 요게 문제다라고 콕 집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좀 쉽지가 않은 부분인 거예요.
예, 마찬가지.
그러면 예방책도 그다음에 뭐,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것도 없고, 일단은 안 생기게 뭘 할 수 있는 게 뭐가 많이 없네요.
예, 그렇게 해서 혈액 검사하고 약 드리고, 오늘이 목요일이죠?
네. 예.
뭐 힘드시겠지만 월요일날 한번 좀 봤으면 좋겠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가자. 가자. 이리 와. 가자. <laughs> 가다가 앉아서 간식 달라 그러면 어떡해.